뭔데? 아직 도자기 피부 시향년 얘기가 더 있어? 씨발!
젠장, 준비해.
씨발! 아, 아, 시원해.
바닷바람 냄새가 나는데. 일어나. 이 시간에 보는 태평양이 장관이거든.
아, 정말 죽는 줄 알았어.
거의.
네 말이 맞네. 눈을 떼기가 어려워. 여기 퍼시피카야? 이 건물은 뭐지?
피스티스 소피아라는 낡은 호텔이야. 지금 손님은 우리뿐이고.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. 가자.
왜, 왜 하필 여기야? 좋은 데 다 두고.
기다려. 보면 알아.
네가 내 몸을
그냥 놔두고 올 수는 없잖아.
정말 먹을 생각이었어?
열내지 마. 내가 네 몸을 완전히 장악하고 싶었다면 진작에 장악했을 거야.
의심은 했지. 네가 약을 먹으려는 순간 양심에 찔려서 그만둔 거 아닐까 하고.
그럼 조니 실버핸드에게 양심이 있기는 한 거네. 시발, 그만 좀 하지. 창문을 타고 가자. 그 정도는 할 수 있겠지 뭐.
왜 여기로 데려왔는지 궁금해했지. 내가 서 있는데 숨겨놓은 게 있어. 열어봐. 꺼내.
네 거야?
내 거였지. 이젠 네 거야.
허. 아, 오십 년 전이면 멕시코 분쟁?
너같이 머리에 똥만 찬 어린애였을 때 기업 군대에 들어갔었지. 정신을 차려보니 멕시코더라고. 어떤 전쟁이든 언제나 기업이 이기고 평범한 사람들은 지게 돼 있어.
그래서 그런 진실을 노래로 얘기하고 싶었어?
그 전에 탈영했지. 어찌어찌 와서 이 방에 틀어박혔어. 거의 한 달을 천장의 선풍기만 보고 있었지.
나도 좀 눕고 싶다. 목숨 끝날 때까지 선풍기나 바라보면서.
그래서 여기 데려온 거야. 며칠 몇 주 시간 보내는 거 너는 그러지 말라고.
이걸 왜 주는 건데?
우리가 같이 전투해 나갔다고 치자. 바로 옆에서 같이 싸우는 거지. 나 대신 총알도 맞겠어?
아니, 못해.
이 인식표는 멕시코에서 나 대신 목숨을 버린 사람 거야. 우리의 이 시궁창 상황을 봤을 때 확실히 말해둘게. 때가 되면 내 목숨을 버리고 널 살린다고. 기꺼이 삭제돼줄게. 이 인식표는 약속의 증거야.
말은 고마운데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걸 네가 나한테 줄 수는 없어. 이 몸은 내 거야. 언제까지나. 결정은 내가 할 거야. 넌 불청객이고.
그냥 이 얘긴 하지 말자, 계속. 알겠지? 하나코가 제안한 거 진지하게 생각 중이야?
살아남기 위해선 뭐든 할 거야. 손을 더럽히는 한이 있더라도.
브이, 네가 그냥 옳다고 생각되는 대로 해. 그래도 부탁 하나만 할게.
뭔데?
아담 스매셔, 날 잡은 그 씹새끼. 내가 어떻게 되든 그 새끼는 죽여줘. 가루로 만들어서 바람에 날려버려.
진심이야? 갑자기 스매셔 그놈이 생각난다고? 마지막에 봤을 때는
인사할 시간도 없었지. 그러니 놈을 찾아서 대미를 장식해야지.
그게 마지막 소원이야? 복수가?
복수 그 이상이지. 그리고 로그와 함께 가줘. 나한테는 중요한 일이야. 로그한테도 마찬가지고.
아닐걸. 그럼 로그한테 말하라고? 전부 다?
내가 하는 게 낫겠네. 직접 말할게. 미스티가 준 약을 먹어. 내가 잠깐 네 몸을 조종할 테니까.
영 땡기지가 않는데 설마 내가 해줄 것 같아?
로그랑 스매셔 얘기만 잠깐 하면 끝이야. 그럼 빠질게. 약속해.
널 믿어도 되는지 모르겠다.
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지, 브이. 넌 날 완벽하게 통제하면서 재미 보잖아.
나 자신도 통제 못하는데 무슨.
결정을 내리는 건 바로 너야. 나는 조언만 하는 입장이라고. 그리고 가끔 부탁도 하지. 지금처럼 말이야.
헬맨이 네가 이럴 거라고 했었지. 몸을 지배하려고 발악할 거라고.
앤더스 헬맨? 그 새끼가 너한테 무슨 도움이 됐다고?
그래도 날 힘들게 하진 않았지. 로그 핑계대지 마.
무슨 핑계? 마침내 네 몸을 완전히 장악할 핑계?
아니면 아라사카를 노리는 머저리 같은 자살 공격 계획의 핑계겠지. 이제 널 잘 안다고, 조니.
마지막으로 말하는데 꿍꿍이 따윈 없다.
어떻게 할 계획인지 정확히 알려줘.
로그한테 사실을 말하고 도와줄 건지 봐야지.
사탄이 날 지옥에서 쫓아내서 그냥 둘러봤어.
내가 할 일은 스매셔 얘기를 꺼낸 다음 놈을 요리하고 옛 추억에 잠기면 되는 거야. 간단해.
생각 좀 해볼게.
그래, 고맙다. 나한텐 중요한 일이야, 브이. 애프터라이프까지 데려다주고 잠깐만 뒷자리에 앉아있으면 돼.
좀 나아졌어. 이제 가야지.
아직 심장 근처가 쑤시는 것 같은데.
그건 사라지지 않을 것 같네. 피스티스 소피아 호텔. 맞지?
그래, 죽기 딱 좋은 곳이지.
오늘은 아니야.
어서 와, 꼬맹이.
그래, 준비됐어? 이제 로그가 여기로 올 거야.
좋아, 정리해보자. 로그랑 스매셔 얘기만 하는 거야. 맞지? 얘기 끝나면 바로 운전대 넘기고 뒷좌석으로 빠지고.
그래, 안다고. 걱정 마, 살살 할 거야. 오히려 재밌을걸?
씨발, 난 벌써 후회돼. 로그한테 죄책감을 느끼게 해서 부려먹을 생각이잖아. 아마 아라사카 타워에서 죽게 내버려뒀다고 닥달하겠지.
로그는 내가 죽은 줄 알고 떠났어. 로그한테 그런 짓 할 마음도 없고 필요도 없지.
그럼 뭐 애교라도 떨려고?
로그가 절대 거절할 리가 없어.
좋아, 준비됐어. 이제 좀 살겠네.
음, 조금 달라졌네. 헤어스타일을 바꿨나?
씨발, 돌아오니까 좋네.
언제 나갔다 왔어? 못 봤는데. 뭘 드릴까?
데킬라 Old Fashioned 위에 맥주 얹고 칠리도 좀 뿌려서.
실버핸드 스페셜? 어, 그거 주문하는 사람 오랜만에 보네.
한 잔 더.
알겠어.
카시우스 라이더. 혹시 아는 이름이야?
그럼 타투하는 놈이잖아. 아는 사이야?
예전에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?
왓슨, 퍼싱 스트리트에 가게 차렸어.
어떤 걸로 할래? 수디엄수? 아니면 다른 걸로?
수디엄서 딱 취향이야. 걔도 좋아하겠지.
<laughs> 당연한 말씀. 예레미야 그레이슨. 음, 스매셔 밑에서 일했다고 들어. 난 아무 말도 안 한 거야.
음, 너 이름이 뭐였지?
뭐, 공통점이 있다고는 할 수 있지. 루비 콜린스. 걔가 나랑 떡 친 다음 그레이슨이랑 잤거든.
어이! 뭐야 진짜.
어이, 바텐더.
시몬! 시몬!
<laughs> 더 빨리! <laughs>
시몬! 시몬! 내가 졌네? 야!
왼쪽, 오른쪽.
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. 어이, 루비 맞지?
뭐야? 날 어떻게 알아?
나랑 좀 나갈까? 내가 들은 얘기를 알려주면 맞는지 아닌지 말해줘. 어, 잠깐 급한 것부터 처리하고 올게.
야, 이 씨발아, 너 뭔데 루비한테 껄떡대? 한번 뒤져볼래? 지금 일하는 거 안 보여?
정말 이런 거지. 밖에서 기다릴게.
날 기다린 거야?
괜찮으면 우리 집으로 갈까?
어딘데?
마틴 스트리트. 뭐 천천히 가자고.
잘 어울리네. 불 있어? 씨발, 죽을 뻔했네.
루비.
전화를 해야... 전화를...
잘 들어, 루비. 그레이슨을 만나야겠어. 안녕, 나이트 시티.
V.
아, 아,
눈 뜨면 늘 피부터 뱉나?
아, 다른 얘기하면 안 돼.
그러지. 널 처음 봤을 때부터 뭔가 낯익은 기분이다 싶었지.
조니가 떠들었겠지. 별로 안 놀라네.
처음엔 놀랐었지. 너는 기억을 못하겠지만.
드문드문 기억나. 다는 아니고. 아, 다행이지.
아침에 연락했더라. 물론 처음엔 넌 줄 알았지. 깜찍했는데 완전히 맛이 가버렸네 라고만 생각했어.
그래서 직접 확인하러 왔어? 호기심이 들끓어서?
그래. 그런데 조니 실버핸드가 있더라.
아, 기분이 이상하네. 아, 당신이 조니를 아는 게 말이야.
얼굴이 완전 달라지던데? 네 얼굴이지만 그 능글맞은 웃음은 못 알아볼 수가 없지. 말투며 동작이며 담배 피우는 꼴까지.
난 담배 안 피우는데.
알아. 그러니 헷갈릴 것도 없지. 일단 푹 자.
스매셔 얘기는 들었어?
그래, 나이트시티로 돌아온 줄은 몰랐지. 조니가 찾을 방법을 알아냈어.
아, 그레이슨?
예레미야 그레이슨, 스매셔 밑에서 일해. 스트리퍼한테 알아냈다는데 그냥 그렇게 알아. 에보니케. 그게 다야. 뭐, 그래도 알아봐야지. 그 새끼는 어떻게든 잡을 거야.
그동안 스매셔는 뭘 하고 있던 거야?
이천이십삼 년 아라사카 타워 습격 이후 사라졌어. 죽은 줄 알았지. 그러다 갑자기 나타나선 아라사카 일을 몇 건 처리하더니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어. 몇 년이나 소식이 없었지. 물론 그레이스는 예외겠지.
내가 도와줄까?
그 상태로? <laughs> 됐어. 어림도 없지. 뭐든 찾으면 연락할게.
알았어.
네 머리에 그 개자식이 있다니 어이가 없네.
아, 씨발.
아, 씨발. 다신 안 해.
그 약을 먹고 이런 꼴이 될 줄은 몰랐지.
술 처마시고 약을 먹지만 않았어도 좀 더 나았을 텐데. 이 사기꾼 새끼! 로그랑 얘기만 한다면서!
얘기는 했지.
스트리퍼는 쌈박질은 뭐고 문신까지?
다 필요해서 한 거야. 로그한테 뭐라도 던져줘야 할 거 아니야.
에브니케? 스매셔의 단서인 그레이슨을 찾을 단서? 단서에 단서 던져준다고?
그거면 되겠지. 그만 징징거리고 이만 출발하자.